자, 안녕하십니까. 팀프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과 컴파운드 같이 말씀드리겠습니다. 컴파운드가 어제 업비트 원화 상장을 했습니다. 어제 거래가 4시 반에 이루어졌고 이때 갑자기 10만원부터 쭉 급락이 나오더니 새벽까지 떨어지면서 6만 5천원까지 내려갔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다시 한번 반등이 나왔지만 7만 5천원 정도에서 다시 한번 지금 하락이 나오면서 거의 신저점을 터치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제가 이번에는 우리가 해외 거래소에서 이전에 어떻게 거래가 됐었고, 그러면 이 코인에 도대체 어떠한 코인이고 우리가 더 들고 가도 될지 이 부분 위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영상 시청 전에 밑에 좋아요 버튼 부탁드리겠습니다. 많은 분들께서 지금 걱정을 하시는 게 뭐냐면 이 컴파운드가 최근에 매수를 여기서 많은 분들께서 하셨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면 우리가 바이낸스에서 가장 오래 거래가 됐기 때문에 이 코인에 대해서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이 코인은 이미 2년 전부터 거래가 됐던 코인입니다. 그래서 2021년, 2022년 이때 메인으로 거래가 됐고, 특히 이 코인은 2019년 지금으로부터 대략적으로 6년 전부터 만들어진 코인이기 때문에 이미 이전부터 차트를 보면 한번 70달러 저점을 찍고 그리고 900달러까지 올라갔다가 그리고 2022년 뭐 이때부터 폭락이 나오면서 그 뒤로 지금 제대로 된 반등이 나오지 못하고 있었죠. 그리고 중요한 거는 최근에 23달러까지 내려갔다가 83달러까지 올라가고 그 뒤로 또다시 한번 하락이 나오고 이렇게 쭉쭉 떨어졌다가 최근에 140달러까지 올라갔다가 또다시 한번 이렇게 내려갔다는 겁니다. 그리고 지금 이렇게 올라간 거는 업비트의 원화 상장이었죠. 자, 그러면 이 코인은 결국에 이렇게 올랐지만 지금 우리가 이거를 보면 사실 이 차트를 보면 여러분께서 무슨 생각을 하실까요? 그렇죠. 결국 이 코인은 결국 한 번 털어먹었던 코인이고, 그리고 여기서 하락이 나왔던 이유는 하나입니다. 바로 재단의 물량들이 다 풀렸기 때문에. 그리고 또 하나가 있죠. VC의 exit는 이미 진행이 됐다는 겁니다. 자, 그러면 결국에 컴파운드 이거 무슨 코인이냐면 DeFi의 거버넌스 토큰이라는 거죠. 그런데 최근에 컴파운드 때 우리가 이 DeFi 우리가 유동성 풀을 보면 생각보다 많이 줄어들었다. 그리고 DeFi 기능을 제대로 하지 못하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트레이딩 과정을 보면 지금 funding fee가 음수라는 거를 우리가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지금 엄청난 지금 숏 포지션을 누군가가 갖고 있다. 그러면 지금 하락이 더 유리하다라는 거를 알 수가 있고, 이 기본값이 0.005인데 0.68, 이거는 정말 지금 엄청나게 비정상적으로 높은 수준을 유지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트레이딩 데이터를 좀 볼 필요가 있는데, 자, 보시면 결국 지금 컴파운드가 최근에 majority actions가 급등한 거를 우리가 확인할 수 있습니다. 딱 봐도 여러분들이 뭔가 이상해 보이지 않나요? 그런데 이 고래들은 그러면 어디에 베팅을 했는지 이것들 좀 볼 필요가 있는데, 하루 만에 갑자기 롱 숏의 비율이 밑으로 꺾였습니다. 이거는 결국에 지금 누군가가 하락이 엄청나게 베팅을 하고 있다는 거고, 이걸 우리가 시간 나타내로 보면 여러분들 성장하고 나서 이렇게 어제 4시 이후로 이렇게 선그래프가 밑으로 내려갔다는 거는 지금 결국에 하락에 비하는 숏 포지션이 많이 들어왔다. 이거를 결국 지금 여러분들 매수하시면 분명히 여러분께서 손해를 볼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라는 거죠. 즉 지금 컴파운드는 분명히 여러분께서 올라갈 수 있는 가능성보다 얘가 이렇게 떨어질 가능성이 매우 높기 때문에 지금은 여러분들께서 업비트 신규 상장 코인이라고 접근을 하시면 분명히 손해를 볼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일단 제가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 짓고요. 아마 많은 분들께서 지금 걱정을 많이 하시는 게 뭐냐면 다음 날에 있을 우리나라 새벽 시간 5시에 있을 상호관세 트럼프의 발표가 있겠다라는 거죠. 그러면 그 당시 이제 분명히 전후부에서 변동성이 심해질 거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이 내용을 보면 결국에 이 내용 때문에 다시 한번 비트코인이 요동치고 거기에 따라서 알트코인들은 더 크게 등락폭이 심해질 수밖에 없죠. 하락이 유력한 상황에서 분명히 컴파운드는 더 크게 떨어질 수밖에 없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 비트코인의 dominance가 지금 심각하게 올라가고 있다. 이렇게 올라가면 만약에 비트코인이 반대로 떨어지면 컴파운드를 포함한 알트코인들은 정말 돌이킬 수 없는 큰 폭락이 나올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여러분께서 컴파운드 업비트 원화 상장했으니까 선점해야지라고 들어가시는 것보다는 이 코인이 과거에 어떻게 거래가 됐고 그리고 이미 고점을 찍고 3년 동안의 기간 동안에 계속해서 하락이 나왔던 이유를 여러분께서 아신다고 하면, 아, 이 코인은 분명히 지금 접근을 하면 안 되는 코인이구나, 이미 주포가 한번 해먹은 코인이구나 라는 거를 여러분께서 알고 계셔야 되겠죠. 일단 영상은 제가 여기서 마무리 짓겠습니다. 영상 도움됐으면 밑에 좋아요 버튼 부탁드리겠습니다.